와룡동 매운탕.
아, 이거 씨 리뷰.
이렇게 팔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유튜브?
어.
계열받네. 같은 거 있잖아.
전 어떤 거죠?
맛있어 보인다. 샀는데?
이거 스피드 올려줘.
어?
별로.
아, 맞아.
하나씩 먹자.
그러게, 여기랑 여기랑 좀 다른데? 많이 남았네.
야, 이거 음식 남기면 안 돼.
볶음밥 빨리 찾아보자.
먹을 거지?
네.
나 한 숟갈씩 다 먹을 거지?
네.
아, 살짝 진밥 같은데.
아니야, 이건 이거는 참기름에 지글지글.
뭐야? 스모크하우스?
된장장.
그 뭐 뭐야? 바다에 비치는 뭐.
누가 웃으면 짜는데. 웃으면 어떡해.
얼마나 확대하려고? <laughs> 오억 나오겠다.
후식 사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빰빠밤빰빰빠밤빰.
야, 너 피오라 알아?
지금 누나 상태 아니야?
어?
지금 누나 상태 아니야?
피오라가 뭔데?
피오라 공주 말한 거 아니야?
아, 피오라 공주.
슈렉, 슈렉 그.
키스 오브 라이프 아이돌. 대단하다. 왜? 아, 보니까 요즘에는 김밥을 또 이렇게 자르더라고. 가위로.
가위로?
응. 어머머, 어머머, 어떡해? 나 쓰레기. <laughs> 나 쓰레기 싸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야, 됐어. 할 수 있어, 다소만. 왜?
들었다 뺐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빨리 먹으세요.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음.
이게 있거든?
초보부터 맵다니까.
음. 맵다, 맵다.
초보 아예 안 매? 소스의 맛이 나.
그쵸, 그쵸. 먹으십시오.
어, 맵다 쓴 거야?
맵다.
응?
오, 맵.
헐.
음, 음.
자꾸 막 바들바들 떨려.
튀김도 튀김 뭐예요?
그냥 그거 몇 시간 뒤에 갑자기
음. 나도 매워 땀 나 얼굴.
여기 라면 없는데 여기
아니, 나는 오빠가 자기 보고 자겠대. 그래서 내가 나 보면 지니까 난 그럼 잘게 했는데 내가 너무 피곤했나 봐. 그냥 기절한 거야.
어머. 그래서 조규성이 헤딩골 설명가 누구예요?
음.
음, 어이구, 왜 이렇게 막 밀려? 없어. 탐앤탐스 아래 아래 골목.
엄마 봤어?
그저께도 도시락 싸가지고 왔어. 간식 너무 바쁘니까 손이다. 음, 들어가. 카메라 근데 손이 좀 마지막 모르겠네. 군대 가기 전에.
오늘의 점심.
커피 초코네요. 네.
아니면 둘 다 드셔보는 거 어떨까요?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난 그게 걱정인 건데.
지금 상하이 뺀 것 같고요. 그리고 네네, 지금 제가 담당자가 아니라서 지금 메모해 주신 거 보고 있는데 스킬 잠깐만요.
양심상 점심은 샐러드.
최대한 이쁘게 해볼게.
일상 유튜브라 상관없어.
그래도.
대단하다.
장난 아니야.
진짜?
몰라, 너무 싫어.
네가 싫어서 느끼는 거야.
짠하자. 짠.
나도 할래.
와, 미쳤다.
이번 주에도 찬혁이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찬혁아, 나와도 되지?
그럼.
음. 찍자.
상품, 상품을 추가하셨습니다.
약 이천 원 할인해준대.
우와.
직원 할인 안 되냐?
카드.
우와.
잔액도 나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잔액은 안 나와.
야, 롯데 이정빈. 이야.
직원 할인 해준대.
롯데.
단 오 퍼센트.
우와.
우와.
아, 지랄 왜 이래.
결제 중입니다.
삼천사백오십 원이나 더 됐어.
잠시만 기다려주시.
와.
우와.
도난 방지턱 제거 확인 바랍니다.
잘 먹을게.
고마워.